지난번에 다이아미 필름을 잘못 샀었잖아요. 제가 사려고 했던 제품명이 글로우 빔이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다시 주문했고, 페디팁도 제가 삼 호를 했, 어, 구매를 해서 이제 아트를 만들려고 하다 보니까 생각보다 너무 큰 거예요. 실제로 그렇게 엄지발톱이 크신 분은 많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작은 사이즈로, 어쨌든 제가 삼 호를 구매했었는데 그게 너무 컸었고 사 호랑 오 호랑 가늠이 사실 잘 안 돼서 어쨌든 좀 사 호, 오 호를 구매를 해봤습니다. 사 호가 좀 적당할 것 같아요. 오 호는 너무 작은 것 같아서 사 호로 해서 아마 페디 아트를 만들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그래서 저는 여기까지 이렇게 소소한 언박싱을 마치겠습니다. 택배 온 게 있어서 뜯어보려고 해요. 이거는 네일앤모어에서 주문한 깨알 진주입니다. 이 사이즈가 굉장히 작은, 음, 진주 파츠인데 보시면 진짜 거의 초미니 사이즈거든요. 근데 이번에 들어오면 재입고 될지 미정이라고 해가지고 구매를 했고요. 저는 색상은 화이트랑 밀크를 주문했습니다. 이건 서비스로 주신 머리핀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이건 포친네일에서 구매를 한 거고요.
요거 꿀템, 요거 컬러 있는 파스텔 버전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이게 black and white랑 요렇게 파스텔 버전이 있는 게 나오는데, 요게 제가 알기로는 템네일 원장님이랑 콜라보로 해서 만든 걸로 알고 있거든요. 어쨌든 요거 꿀템 파스텔 톤으로 샀는데 어, 생각보다 음, 더 작은 사이즈라 귀엽고 어, 양도 되게 많아서 오랫동안 쓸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는 좀 별개로 산 별 글리터입니다. 이렇게 두 개를 구매를 했습니다. 끝! 요즘 조금씩 짜잘짜잘하게 택배를 시키고 있어서 조금씩 오고 있는데 한번 언박싱 해볼게요. 요거는 이제 그 네일 아트 펜인데, 음, 요즘 이제 여, 봄에서 여름으로 넘어가면서 어, 형광색 펜이 한번 사보고 싶어가지고 구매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 형광펜이 왔고요. 그다음에 파우더 아트 할 때 쓸 그 팁이 부족해가지고 구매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진주 마블 할 때 쓰는 어, 젤인데요. 제가 색상이 그 화이트 색상만 있었는데 피치 색상이랑 스카이 펄 색상을 한번 사봤습니다. 음, 실이 이렇게 있고요. 요렇게 실을 개봉해봤고요. 여긴 열다가 제가 히-, 지금 힘이 부족해서 다 못 열었는데 어, 실물이 더 예뻐요. 화면에서는 너무 밝게 나와가지고 사실 이 하늘 색깔은 이게 하늘색인가? 하얀색인가? 어, 미세한 차이인 것 같았는데 어, 실제로 보니까 완전 하늘색 맞고요. 요것도 피치색. 어, 화면보다 실물이 더 나은 것 같습니다. 색감은 실물로 봤을 때 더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어쨌든 이렇게 진주 마블 펄을 구매해봤습니다. 외출하고 온 사이에 택배가 와가지고 뜯어볼게요. 요거는 이제 블랑블랑에서 새로 나온 파우더고요. 이름은 사랑한다고 속삭여줘. 요거 더블유 이십일 번 품번입니다. 요거 예뻐가지고 한번 사봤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데이지 글리터인데 앞전에는 파스텔 톤으로 구매를 했었다면 이번엔 black and white로 어, 구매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요거 이제 곧 여름이 다가와가지고 어, 이제 우루우루 네일을 시작해볼까 하고 요거 필름지를 한번 세트로 사봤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스티커인데요.
요거 별이랑 달 있는 거, 요거는 화이트, 요거는 실버. 이거는 약간 좀 오로라빛 나는 필름이더, 아니, 오로라빛 나는 스티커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세 가지 사고, 요거는 이니셜 스티커입니다. 요거는 약간 로즈 골드, 음, 요거는 실버, 요거는 다른 이니셜 스티커입니다. 요렇게 구매를 했습니다. 요즘 별로 재료 산 게 없어가지고 언박싱 할 게 없었는데 최근에 스와 조금 떨어진 게 있어서 이거 주문을 했습니다. 어, 주문은 포도네일에서 했습니다. 뭐 엄청 많이 산 건 아니고 엄청 짜잘짜잘하게 샀습니다. 진짜 조금 샀네요. 심지어 잘못 주문했어. 어쨌든 요거 체인 부족해서, 어, 실버 체인 샀고요. 그리고 사실 이거를 사려고 했던 건 아닌데 제가 잘못 누른 것 같아요. 어쨌든 물방울 수화 샀습니다. 원래 이거를 더 많이 샀었어야 되는데, 어, 바로 밑에 있는 거라 그런지 옵션이, 어, 두 개를 눌렀나 봐요, 또 제가. 그래서 요렇게 물방울이랑 이거 raindrop 큰 거 부족해서 샀고요. 이게 카이트였나요? 요거 또 더 샀어야 됐는데 왜 하나씩밖에 안 샀는지 모르겠어요. 어쨌든 이렇게 부족한 거, 어, 조금 샀습니다. 정리할게요. 네, 언박싱을 하다가 말을 너무 더듬은 것 같아가지고 다시 찍고 있습니다. 이거는 캔디젤의 나빌레라 시리즈고요. 넘버는 삼백칠십삼 번입니다. 캔디젤은 그 겨울에 박람회 할 때였나요? 그때 눈서림 시리즈를 사면서 나빌레라 시리즈에, 어, 다른 어떤 시럽 컬러를 산 거 이후로는 처음 써보는데요. 음, 요런 컬러가 하나 갖고 싶어가지고 구매를 해봤습니다. 요건 서비스로 주셨고요. 컬러는 약간 오렌지 계열인데요. 이렇게 있습니다. 어, 피치 컬러랑은 조금 다른 느낌의 오렌지 컬러예요. 그래서 파스텔 톤의 오렌지빛 시럽 컬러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구매를 했습니다. 두 번째는 키스 뉴욕점에서 구매를 했고요. 이번에도 시럽 젤입니다.
앞전에 말씀드리긴 했는데 제가 음, 키스 뉴욕 젤이랑 잘 맞는 것 같다고 말씀을 드렸었고, 어, 화이트 시럽 젤은 벌써 몇 통째 쓰고 있다고 했는데 그때 구매하고 또 벌써 다 썩어가지고 추가로 구매를 했습니다. 음, 이거는 퐁당퐁당 시리즈의 베이글 컬러고요. 앞전에 퐁당퐁당 시리즈에서 약간 회색빛 나는 계열의 그 시럽을 샀었는데 이번에는 어, 그 앞번호인 이 베이글 컬러를 샀습니다. 컬러는 이 보틀에 있는 컬러보다는 좀 진한 색깔의, 어, 베이지 톤입니다. 이렇게 해서 키스 뉴욕 젤에서 산 시럽 젤 소개해드렸습니다. 세 번째는 요거 화일이고요. 이거는 그리수는 백 그릿인데 일반 화일 옆, 옆면 사이드면 갈 때 사용하려고 샀습니다. 그리고 요건 서비스로 주신 화일이랑 샌딩 버퍼입니다. 이거는 모스티브에서 나온 저번에도 샀었는데 말랑무드입니다. 말랑무드에서 진주빛 말랑무드입니다. 깜짝 놀랐어요. 마감이 너무 지저분해서 왜 이러지 했는데 옆으로 조금씩 새어나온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덩어리를 만들어서 한번 사용해 보려고 음, 이런 식으로 올려서 모양을 만들어서 아트를 만들어 보려고 구매를 했거든요. 어쨌든 요거 진주빛 나는 거 말랑무드 구매를 했고요. 음. 요즘에 엄청 핫하다는 메이유어 제품입니다. 세트로 안 샀고요. 원래 세 개를 담아뒀었는데 두 개가 단품이 품절돼버려가지고 어, 본사에서도 언제 입고할지 모르겠다고 하셔가지고 그러면 우선은 있는 거라도 보내달라고 말씀드려가지고 받게 된 건데 이게 약간 그 요즘에 버블 네일이 유행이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겨냥해서 나온 건지는 모르겠지만 음, 아주 투명한 시럽 젤입니다. 그래서 제가 원래 정말 원했던 컬러는 지금 이 번호의 앞번호랑 뒷번호거든요. 팔십구 번이랑 구십일 번이었던 것 같은데 이거를 담아놓고 제가 버블 네일을 하고는 싶은데 저희 고객님들이 많이 찾을까 고민을 하던 사이에 품절이 됐습니다. 고민을 하면 안 됐었어요. 어쨌든 요걸로 한번 버블 네일을 만들어 볼 거고, 어, 단품이 좀 풀리길 바라야 될 것 같아요. 앞번호가 저는 갖고 싶었거든요. 어쨌든 보틀도 이게 완전 투명한 컬러 시럽이라, 어, 보틀도 약간 굉장히 투명하고 여기 살짝 은은하게 컬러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위에도, 어, 기존과는 다른 약간, 음, 투명한 느낌의 컬러로 스티커가 부착되어 있습니다. 왜 이렇게 말을 못할까요? 어쨌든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 마지막은 요거예요. 요거 캔디젤, 캔디젤에서 구매한 건데 지금 앞에 소개해드렸던 나빌레라 시리즈를 추가로 구매하기 전에 구매한 제품들입니다. 이제 요거는 지나갔던 그 제품인데요. 이번 시즌 제품은 아니고, 어, 나빌레라 여기도 샀네요. 어쨌든 나빌레라 이거 컬러랑 요거는, 어, 이번 시즌 제품은 아니고 지나간 시즌 제품인데 있으면 괜찮을 것 같아서 구매를 했는데요. 색깔이 제가 가지고 있는 거랑 겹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요거, 이거 시리즈 이름을 모르겠어요. 어쨌든 요거 형광빛 나는 시럽 컬러를 하나 샀고, 그리고 나빌레라 시리즈 요거 약간 민트색? 솜사탕색? 이런 게 없어서 요것도 구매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한꺼번에 샀어야 되는데 꼭 고민하다가 나중에 결국 살 거면서 안 사가지고 배송비가 추가로 들고, 그러니까 살 때 고민하지 말고 사야 되는 것 같아요. 제 성격은 어차, 어차피 고민하다가 결국 사는 성격이라, 음, 사는 게 맞았었나 봐요. 뭐 요거는 서비스로 주셨거든요. 여기 뭐가 있는데 닥터케어? 이런 거 서비스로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게 오늘의 하이라이트 아닐까요?
제가 오픈을 가을에서 겨울로 넘어가는 시즌에 오픈을 해서 그 여름 제품이 없어요. 여름 컬러가. 그러니까 기본 메인젤에 들어있던 키스 뉴욕 젤의 그 약간 형광빛 나는 컬러 외에는 제가 여름 컬러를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샀습니다. 근데 솔직히 지난번 영상에서 더 이상 이제 여름 시즌 제품이 나오기 전까지는 사지 않겠다고 했는데 그 말씀을 드리고 나서 여름 시즌 제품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어이가 없어요. 자, 요거는 유니온 네온 시럽입니다. 케이스부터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저는 공홈에서 구매를 했고요. 그래서 요거는 정품 인증서 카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요렇게 들어있고, 요거는 발색 차트판입니다. 차트판은 요렇게, 어, 세울 수 있게끔 되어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어쨌든 요렇게 차트판이 들어있고요. 컬러가 완전 예술입니다. 짠! 진짜 다 여름. 과하지 않은 여름인가요? 이건 좀 과한가? 시럽 컬러인데 제가 인스타 봤을 때 너무 예뻐서 구매를 했거든요. 진짜 딱 여름이에요. 궁금했던 컬러부터 열어봅니다. 이것도 완전 막 핑크가 아니라 약간, 음, 피치 핑크라고 해야 되나? 되게 예뻐요. 핫핑크 이런 색감, 색상이 아니에요. 약간 다홍빛 나는 핑크? 요거, 요것도, 요것도 궁금했거든요. 이런 식? 요게 완전 피치 느낌의 형광 컬러인 것 같아요. 구매를 어쨌든 해서 이번 여름 시즌 때 잘 사용되길 바라면서, 어, 차트 발색은 영상은 제가 너무 못 찍어가지고 찍지 않을 예정이고요. 발색된 모습들만 예, 찍어서 올릴 예정입니다. 오늘은 제가 예약 변경건이 있어서, 음, 몸살기도 있어가지고 일찍 들어갈 예정이라서 오늘은 발색을 하지 않을 거고요. 어쨌든 인스타에는 올려야겠죠? 이렇게 해서 오늘 언박싱 마치겠습니다. 다음 여름 신상은 제가 뭘로 선택했을지 이거 말고 하나 더 사긴 할 것 같거든요. 이건 시럽이라서 일반 여름 컬러젤을 또 드릴 것 같긴 해요. 어, 아마 그게 또 여름 마지막 제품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언박싱 끝내겠습니다. 언박싱 다 하고 나서 쓰레기 버리려는데 이게 하나 더 있었어요. 제가 아까 요거를 하나 샀다고 말씀드렸는데 생각해보니까 두 개를 샀던 것 같아가지고 제가 샀던 컬러는 요거 두 개였습니다. 그래서 요거 써니라는 제품이고요. 넘버는 삼백십일, 삼백십이 번을 샀었네요. 모르고 진짜 버릴 뻔했어요. 그래서 요렇게까지 해가지고 캔디젤에서 구매한 게 이제 나빌레라 컬러 두 개, 써니 제품 두 개, 그리고 이번에 여름 신상으로 나온 유니온 네온 시럽 요렇게 인 것 같습니다. 입니다. <laughs> 어쨌든 끝! 이거는 편블리랜드에서 구매를 했고요. 별건 아니고 메이크앤이랑 편블리 네일 원장님이랑 콜라보해서 나온 제품이 있는데 제가 또 고민하다 안 사다 보, 안 샀더니 품절이 됐더라고요. 그래서 다른 거는 말고 요 구름이 제가 갖고 싶어가지고 구름을 한번 사봤습니다. 메이크앤 공홈에는 이미 품절되어가지고 어, 편블리랜드라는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색깔은 이거 말고 더 있는데 저는 하얀색이랑 하늘색만 샀습니다. 그래서 한 봉지에 다섯 개씩 들어있고요. 요거 열 개, 요거 열다섯 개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요거는 서비스로 주신 파츠 같아요. 음. 이렇게 구매했습니다. 캔디젤 유니온 컬러 구매한 거 차트판 만들어 봤고요. 오늘은 해가 없어가지고 자연광에서는 보여드리기가 좀 힘들 것 같아서 우선 조명을 켜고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고요. 조명이 없는 곳에서는 이런 느낌입니다. 이렇게 별 차이는 없어요. 그래서 이런 컬러인 거를 보여드리려고 한번 찍어봤습니다. 저는 이제 컬러를 진열을 할 때 우선 손님이 잘 보이는 곳에 신상을 많이 두는 편이거든요. 음, 위로 올라갈수록 이제 좀 겨울 컬러들이 있는 편이에요. 이 밑단은 거의 이제 봄이나 이제 이번에 새로 나온 여름 컬러를 이렇게 진열을 해놨습니다.